뭐 하십니까? 뒤에 밀어줄까요? <laughs>
아, 너무 덥습니다 지금.
여러분, 저희 오늘 무장하고 나왔는데요. 와, 죽인다.
오늘 진짜 무지하게 덥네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극한 캠핑 체험하러 왔어요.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니, 시청자분들한테 아, 이 땡볕에 이런 데서 하면 이렇게 됩니다 하는 걸 그래도 한번 보여줘야 되지 않겠어?
뭐 이렇게 바닥에 흐물흐물 그냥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녹아가지고?
<laughs> 와, 우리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땀이 막 나. 그지?
장마비가 잠깐 그친 사이에 왔는데 어우, 뜨겁긴 하네요.
예, 완전히. 그러니까 완전히 장난 아니야 오늘. 자, 오늘의 컨셉은 600D 미르카의 600D 타프 밑에 모기장 쉘터를 치고 과연 그 안에는 얼마나 시원할까.
그냥 한마디로 극한 캠핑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말이 필요해. 그냥 가자.
시작.
야, 근데 날이 뜨거우니까 이 동작이 느려진다. 지금이 최고 뜨거울 때요.
2시, 3시, 4시가 제일 온도가 높을 때긴 하죠. 아, 이건 뭐 저녁에 먹을 게 남지도 않겠는데? <laughs>
나 아침도 안 먹었어.
저 아직 점심 안 먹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배가 고프다 그런 생각은 없어. 수박 순식간에 클리어했네.
우리가 밥을 안 먹어서 그래. 아, 얘는 충전을 그렇게 해도 왜 맨날 이렇게 안 되냐. 이 쌀이 너무 많은가?
<laughs> 또 한가득
아, 넘치는 거 아니야 이거?
넘칠 것 같은데?
그지? 어디 보자. 갈사. 아이고, 아이고, 기운 없어.
너 거는 왜 잘 되냐?
내 거는 왜 잘 되냐고요? 항상 충전을 해놓으니까.
나도 충전한 거요.
충전한 거라고요?
근데 충전했는데 방전된 거요, 그동안에.
충전한 게 왜 저래? 이제 버려야지 뭐 이제.
일주일 전에 충전했으니까.
일주일? 일주일? 나도 이거 저번 주에 쓰던 거 그냥 그건데 이게 몇 번은 쓸 수가 있죠, 계속.
내 걸 한번 갔다 오면 끝이요.
아, 그래요?
응.
에이, 좀 버려, 새로 사야 되겠다.
여러분, 처음에 피칭할 때는 거의 지옥에 온 기분이었는데, 피칭 해놓고 좀 시간이 지나니까 좀 이제 좀 진정이 됐어요. 이제
이제 이 정도. 근데 바람이 좀 살살 불고 있어 가지고
아까 피칭할 때 바람도 하나 안 불더니
그늘 만들어지고 하니까 처음에 칠 때만 좀 더워 가지고 힘들었는데, 치고 나니까 이제 그늘 생기고 해서 좀 살만합니다.
그 시계도 탈까봐 그렇게 토시로 싸놓은 거예요?
아, 그거는 아니고요.
<laughs>
예, 뭐 캠핑 나오면 시계 볼 일이 없어 가지고 거의.
왜 나는 자주 보는데?
볶음김치 사왔구나.
볶음김치를 사왔네. <laughs> 뭐 물건 사는데 알아줘야 된다니까. 안에 먼저 재봐. 몇 도 나오나. 35.6도요? 여러분, 지금 600D 아래에 있는 온도가 35도에 습도 52%, 거의 뭐 찜솥 수준입니다. 이제 조금 있다가 밖에 나가서 직사광선을 <laughs> 받으면 몇 도가 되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할게요.
양말을 벗어야 조금 더 시원할 것 같아.
아, 그러게. 그리고 이 토시도 벗어야 돼. 아, 토시를,
그냥 차라리 여기다 물을 묻히는 게 낫지 않을까? 더 시원하지 않을까?
아이, 그럼 칙칙하지. 아, 토시까지 벗으니까 좀 시원한데?
아우, 시원하다.
그지? 근데 이 토시는 왜 대형이 안 나오지?
뭐 얼마나 대형해야 되나?
아, 너무 너무 작아.
아,
이것도 좀 내려볼까? 이게
뒤에 거를 열어놓으면은 바람이 더 통하죠. 바람이 이렇게 들어오거든 지금.
그래? 근데 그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거기만 살짝. 아니, 이게 메쉬가 바람을 좀 차단을 해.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더 시원해지지 않았어요? 바람이?
글쎄.
아, 글쎄. <laughs>
자, 여러분, 실내 온도 34.9도인데요. 아, 바람이 시원해서 그런지 뭐 괜찮아요. 그죠? 찬바람만 아니다 뿐이. 이제 땡볕에 한번 내놔 볼게요. 5분만.
어우, 올라간다. 36.2,
지금 저 밖에 온도계가 있는데 지금 38도가 넘어가고 있어.
38.1도. 땡볕이라도 나오니까 좋네.
일단 나오면 좋긴 하죠.
그러니까 또 고기 구워 먹을 생각하니까 또 더 좋네. <laughs> 그러면 이 타프 아래하고 쟤하고 몇 도 차이가 나는 거야?
저게 밑에 지금 돌이 달궈져 가지고 온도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공중에 매달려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매달으면 조금 낫지 않을까?
매달다가 타프 날아가게 하지 말고 <laughs> 조심하세요.
딱 사람 높이 딱 됐네. 밥이 되고 있는 건가요?
끓었나?
혹시 버튼 안 누르신 거 아니에요?
내가 치매요? <laughs> 밥 올려놓고 안 누르게? 저 온도계 뭐 삐삐거리는 거 아니야?
3시래요. 3시. 3시 현재 37. 저거 찍고 가죠.
아까는 39도였었는데 이 바닥에다가 놓으니까 39도까지 올라가고요. 이 우리 눈높이에다가 걸어놨더니 37.7도로 내려갔어요.
돌이 열을 받아 가지고 한 40도까지 올라가는데 올리니까 좀 떨어지긴 하네요.
예. 예. 아, 바람이 불어서 좀 더 떨어지는 영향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럴 때 텐트 피고 바닥에서 자면 얼마나 뜨겁겠어요.
아, 뭐 온돌방이지 뭐.
그렇죠. 자, 이제 요거 안으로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시 실내에서 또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좀 켜주세요. 짜자잔. 소고기.
아, 이제 두 번째이십니다.
그래?
맞죠?
그래? 난 요새 계속 소고기만 <laughs> 먹은 것 같은데?
아, 혼자만 좋은 거 드시고.
혼자말이 아니지.
아이,
내가 얻어먹었어. <laughs> 대낮부터 고기를 구워 먹겠습니다.
아우, 좋다.
<laughs>
때깔 좋네. 살짝만 뿌리세요.
아, 다 됐네. 와, 꼴깍꼴깍 한다. 우리 김베이스 밥.
고기도 맛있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와서 10분 만에 35.2도로 또 떨어졌어요. 야, 이거 지금 600D 타프 아래에 쉘터를 치고 저희가 저 위에를 메쉬창만 남기고 열어놨어요.
하프에
그랬더니 온도 차이가 한 4도 이상 차이 나는 것 같죠?
한 2도 좀 넘게.
아, 2도인데 어우, 밖에는 못 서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지금 더 올라갈걸요? 지금 해가 또 다시 나와서.
그러니까
아까도 해가 있긴 있었지만,
대략적으로 한 3도 차이는 나는 것 같아요.
네.
그죠?
아, 3도 나오는 것 같아요.
저 이제 밥 먹을게요.
짜다.
하, 뭘 그렇게 열심히 갈아요?
커피예요.
아, 근데 이 뜨거운데 또 뜨거운 커피를 먹는다잉.
이열치열 아니겠습니까? 이열치열.
<laughs> 아, 여러분, 600D가 온도 차이가 조금 한 3도 정도 나긴 한데요. 그냥 선풍기 틀어놓고 가만히 움직이지 말고 숨만 쉬고 있어야 돼. 아, 이게 장난이 아니야 지금. 진짜 극한 캠핑에 3단. 거기에다가 지금 또 뜨거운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아, 빨리 해가 져야죠. 강물에 목욕이라도 하지. 아,
지금도 들어가셔도 돼요. 그냥 옷 입고 들어가셨다가 말리면 돼요.
안 돼요. 아, 근데 강물에 목욕 못 할 것 같은데. 저물 똥물인데?
<laughs> 그냥 우리 물 떠온 거 가지고 그냥 몸이나 닦죠 뭐.
그러니까
<laughs>
제일 마지막에 자기 직전에 우리 저걸로 몸 닦고 자자고.
땀만 닦으면 되지 뭐.
아니지. 그래도 위에서 한 사람이 이렇게 조금씩 버주면 닦을 수 있지.
나 수건을 두 개를 갖고 왔어.
왜?
하나는 적셔 가지고 그냥 닦으려고 두 개를 갖고 왔어요.
나름대로 머리를 썼네. 땀이 막 나네 그냥. 아, 내가 너보다 늙었잖아.
나보다 더해. 원래 늙으면 땀이 더 나는 건가요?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와, 여러분 진짜 장난 아니게 덥다.
배를 시원하게.
아, 배에다 시원하게? 그렇게 하면 배가 시원해요?
시원해지죠.
아. 여러분, 오늘의 잠자리는 야전 침대에서 자충 매트 깔고 잘 겁니다. 오, 해가 넘어간다. 오, 야전 침대. 오. 아, 이렇게 노지에 나와서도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불 부는 거요?
너무 압축되어 있는 상태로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한번 불어주시면 한번 누워보세요.
아, 그래요?
비슷한데?
푹신푹신하네. 좋은데 이거?
좋죠.
아, 내일 당장 또 자충 매트 사러 가야 되나? 아, 자충 매트가 이 느낌이네.
그래서 베개 하나 들고 자면 되죠.
야, 근데 이거 덥진 않을까? 좋구만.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이거 조절을 해가면서
<laughs> 네가 맨날 불던 자리 아니야? <laughs> 오우, 배가 제일 높아. <laughs> 아, 좌측 매트 깔아야 되겠네. 난 노니 카페 들어가지? <laughs>
산이 되는데?
좋아.
저녁 메뉴 뭔가요? 아까 먹다 남은 고기랑
가브리살.
가브리살인가요, 그게?
네, 가브리살.
네, 가브리살이랑
밥. 우리 라면도 하나 끓여 먹을까요?
밥은 이제 조금 줄이고 대신에 라면 하나.
<laughs> 여러분, 이제 그 땡볕은 사라지고 저녁에 해가 지니까 27.5도로 떨어졌어요. 네, 해가 없으니까 이거 저녁엔 얼마든지 살만해네. 자, 오늘의 취침은 이렇게 미르카에서 나온 베이직 쉘터 안에 이렇게 위에는 타프 600D, 그 다음에 이렇게 야전 침대를 깔고 오늘의 침실을 장만했습니다.
네,
만두 잘 구워지고 있어요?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 메뉴입니다, 여러분. 가브리살 플러스 버섯 플러스 소세지에 만두에 식은 밥 플러스 새로 하는 밥.
라스트 갑니다.
마지막인가요?
네, 라스트입니다.
오늘 저녁 식사 끝! 뭐 하는 거예요? 손 좀 내려봐요.
비염이 심해져가지고 비염 이렇게 하면 이제 비염이 빨리 없어져요.
아, 혼자 여직 살면서 이제 터득한 거예요?
터득합니다. 네.
<laughs> 지금 저녁 9시 40분인데 25.4도로 떨어졌어요. <laughs> 김베이스는 저 빤스만 입고 있어요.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요. 지금은 11시가 다 돼가는 시각입니다. 많이 시원해졌어요. 이제 잘 자고 내일 아침에 또 보고하겠습니다. Good night.
지금 아침 6시 3분인데요. 23.7도. 해가 뜨기 시작했어요. 이제 조금 있으면 또 기온이 엄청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아, 제대로 못 잤어요.
왜 잘만 자던데?
저는 야침 타입이 아닌가 봐요.
<laughs> 아, 우리 어젯밤에 이제 자고, 새벽에 깼더니 낮은 침대는 역시 못 자겠네. 이제 라면 끓여 먹고 보따리 싸야 되겠습니다. 해 뜨기 전에, 뜨겁기 전에 탈출을 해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계란 2개. <laughs>
침이 많이 나.
자, 먹자.
집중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 아침 먹고 났더니 현재 시각 8시 20분 28.9도. 아, 들리지 마세요. 우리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해 더 뜨거워지기 전에 정리해서 철수합시다. 그럼 어제 오늘 극한 캠핑 체험 600D와 모기장 쉘터 치고 과연 강가에서 캠핑을 할 수 있을까 경험 어떠셨나요?
이렇게 가까이 나와가지고 더운데 나와서도 이 600D 타프 치고 사이즈도 크고 해서 일단은 뭐 좀 더 시원하게 캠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제 오늘 극한 캠핑 체험 강바닥 이 자갈 위에서 600D와 모기장 쉘터, 미르카의 600D와 모기장 쉘터를 치고 과연 캠핑이 가능할까를 체험을 했는데요. 낮에 피칭할 때는 많이 더웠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몸에 열이 식고 선풍기를 틀어놓음으로 해서 좀 시원했고요. 저녁 때에는 선풍기 바람이 아주 찬바람이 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시간별로 온도 체크를 계속 했었는데, 강가에서 나름대로 한여름에 이렇게 캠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600D라 그런지 조금 더 시원한 것 같았어요. 자, 저희는 이제 더 뜨거워지기 전에 이 극한 캠핑 체험은 하루로 끝내겠습니다. 더 뜨거워지기 전에 탈출하겠습니다, 여기를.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뭐, 새소리.